안녕하십니까. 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 예비 후보자 정책대담 시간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포항기자협회 김재훈입니다. 이 시간은 총선에 출마한 예비 후보자들의 정책과 주요 공약들을 들어봄으로써 어떤 후보가 포항의 새로운 일꾼으로 알맞은지 시민들이 직접 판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녹화로 진행되는 이번 대담은 포항기자협회 여덟 개 언론사와 신문 지면, 유튜브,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에도 동시에 송출됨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항남 울릉 지역의 미래통합당 예비 후보로 출마한 박승호 예비 후보를 모시고 정책과 주요 공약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이번 총선에 임하시는 각오부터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총선 날짜는 다가오는데 말 그대로 요즘 코로나십구가 아주 엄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대구 경북이 더 심하고 포항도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이십 명이라는 확진자가 됐다 그래서 어디 가서 이 선거 얘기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어, 참 그 아쉽게 됐죠.
네. 네.
원래 또 선거는 적, 직접 주민들 대면하면서 어, 여러 가지 정책도 얘기를 하고 또 그렇게 마음을 써야 되는데 이제는 직접적으로 대면 못하니까 이제는 뭐 정책 중심 선거를 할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생각을 되고 또 이것보다도 뭐 지금 이제 소독 둘러매고 이제 곳곳으로 다녀야 될 정도로 어, 지금 심각하다.
네.
어쨌든 우리 포항시 이강덕 시장을 비롯해서 공무원들이 정말 고생이 많고 어, 또 우리 시민들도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잘 지금 대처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개개인의 예방활동이 가장 아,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선거라는 것은 흔히들 얘기하죠. 어, 사자가 토끼 한 마리를 잡을 때도 혼신의 힘을 다한다. 그러한 각오로 또 진사 대천명 그러한 각오로 지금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진인사 대천명 심정으로 선거에 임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후보님이 보실 때 이번 선거의 의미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번엔 지방선거가 아니라 말 그대로 총선입니다. 아, 국민의 대표자를 뽑는 선거이기 때문에 에, 이번 선거에 막 국가적으로 봐서는 국민을 도탄에 빠지게 한 문재인 정권의 에, 아마 심판의 선거가 아니겠나.
네.
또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지역 경제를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것인가, 그의 책임자가 누군가 하는 그러한 선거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국가의 기본 책무라 하면은 뭐 부국강병이죠. 어, 부국 잘 살게 하는 거, 먹고 사는 문제고, 강병이라는 것은 외침으로부터 막아주는 죽고 살고 하는 문제인데, 네. 문재인 정부가 보면은 지금 경제를 도탄에 빠져나왔잖아요. 그리고 어, 안보 면에서도 북핵을 머리에 이게 해놨고 또 사강 외교로부터 또 고립이 돼 있고 여러 가지 교육, 사회, 문화 여러 분야에 지금 국민들을 아주 도탄에 빠지게 했다. 이것이 아마 심판이 될 것이다. 뭐 저도 어, 지역의 곳곳에 그 전에 다녀보면은 무조건 이 정권 안 된다 하는 그러한 열망이 굉장히 많아요.
네.
주민들에게. 우리 포항시로 봐서도 또 울릉군을 봐서도 지금 어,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훨씬 더 어렵다 하는, 막 정말 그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그 코로나 십구까지 덮쳐가지고 지금 뭐 그 이렇게 좀 시간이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하면 다 부도 사태가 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어제 그저께 제가 아, 그 송도 활어입 현장에 가보니까 하, 이 한 대야에 이 저 자연산 광어 몇 마리를 놔두고 이십, 저 이만 육천 원에 낙찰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샀냐 그러니까 과거 같으면 이십만 원이 넘는 것이 이만 육천 원 십분의 일 가격으로 뚝 떨어진 거예요.
네. 십분의 일로 좀.
그만큼 지금 어려운 국면에 지금 와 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문재인 정부의 에, 심판이 될 것이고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국가, 저 지역 경제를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가.
네.
아마 거기에 이번 선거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 이제 출마하신 우리 포항남 울릉 지역에 새로운 이제 신인들도 많이 좀 출마를 하셨는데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장 두 번이나 하셨고 그래서 상당히 뭐 상대적으로 많이 알려주신 분이시긴 합니다만 유권자분들에게 본인을 한번 소개해 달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질문을 드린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사실 지금 모든 것이 알아야 하죠. 어, 사실 지금 포항이란 이 대도시잖아요.
네.
대도시에 물론 뭐 신인이 없으면은 처음이 없으면은 다선이 있을 수가 없겠지만은 그러나 정말 능력 있는 친구들이 앉아야 되고 이건 지금 단순하게 포항 선거가 아니라 이제 경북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러한 정치적인 비중이 있는 인물이 나와야만이 이번 총선을 압승을 하고 다음 대권까지 우리가 어, 대, 그 정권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뭐 우리 시민들이 팔 년 동안 잘 지켜봤잖아요. 전 어, 뭐 공직을 내무 공무원으로 시작했죠. 그래서 청와대도 있어봤고, 그다음 그 행정자치부도 있어봤고, 경북도도 있어봤고, 또 젊을 때 한때는 봉화군수도 해봤고, 또 우리 이, 우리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중국에 가서도 제가 이 년 반 동안 파견 근무를 해봤고 해서 그러한 공직을 두루 거치고 제가 마흔여덟 살 때 포항시장에 출마를 해서 팔 년간 내리 이 봉직을 했습니다만은 어, 그때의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은 경험, 그리고 또 우리 시민들이 잘 지켜봤을 겁니다. 제가 제일 처음 시장 시작할 때는 인구도 줄고 지역 경기도 엉망이 되었죠. 어쨌든 팔 년 동안에 인구도 한 만 오천 명 늘리고 경기도 많이 좋다. 요즘도 지금 시민들 만나보면 시장님 그때가 좋았다, 박승호 때가 좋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만, 어, 뭐 제 소개는 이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번 선거에서 이제 후보님만의 주요 공약, 그다음에 음. 차별화된 전략이 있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음, 사실 포항은 뭐 남구 북구가 따로 없죠. 그러나 어쨌든 이제 제가 남구 울릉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 저기 울릉군도 가장 지금 시, 시급을 다퉈야 되는 것이 접근성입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울릉, 울릉군의 비행장, 그것이 하루 빨리 돼야만 수도권에서 막 날아 들어가야 돼요.
네. 네.
어, 물론 포항에서 배편도 들어가고 묵호에서 들어가고 하지만은 어쨌든 돈 많고 사람 많은 수도권에서 바로 갈 수 있는 이 공항부터 빨리 돼 울릉군이 살고, 네. 또 우리 남구 지역도 곳곳이 있습니다. 뭐 우리 그 저 오천 같으면은 어, 오천 해병대 사격장 이전 부지에 뭐 해병대를 캐릭터한 그러한 공원도 만들어야 되고, 또 구룡포에 뭐 바다 목장 그 연구원들 연구소도 좀 우리가 클러스터도 만든 뭐 이런 게 필요하지만은, 어, 제가 지금 뭐 대표적인 공약을 한두 개 얘기하라면 첫째는 영일만 대교를 놔야 되겠다.
네.
사실 지금 남구 행정구역상으로 남구로 그러면은 우리 지곡 그 저 저 대이 뭐 효곡 다 이렇게 들어가지만은 실질적으로 남구이라면은 형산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남쪽 그게 사실 발전이 굉장히 더디게 되어 있죠. 어, 그건 뭐 여러 가지 거기에 포스코도 입점이 되어 있고 또 해병대 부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은 가장 문제는 뭐냐, 접근성의 문제다. 이 북구가 그래도 나름대로 그 발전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뭐냐 하면 칠 번 국도를 중심으로 해서 어 사실 많이 개발이 돼, 그죠?
네.
접근성이 좋죠. 그런데 남구 그 오천이라든가 저쪽 그 어 구룡포, 호미곶, 장기 이런 데는 보면 삼십일 번 국도가 그냥 아직 이 차선으로 돼서 이렇게 사 차선도 다 완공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거기에서 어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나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시장 할 때 공약 일 번은 포항운하였는데 어 국회의원 하면 꼭 일 번은 내 이걸 해야 되겠다. 영일만 대교. 우리 동해 임곡에서 그 우리 저 영일만 항이 있는 흥해 용안까지 구 점 일 킬로미터의 이제 소위 그 교량을 놓는 것인데, 그렇게 됐을 때 남구가 확 달라질 것이다. 접근성이 이제 어, 그 대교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국토대책 우회도로 요즘 영일만 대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의 환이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 어디든지 들어가서 접근성이 좋아진다.
네.
아마 지금 땅값이 가장 싼 데가 뭐 북구 같으면 저쪽 죽장도 얘기하지만 남구 같으면 호미곶이거든요. 왜 그러냐? 접근성 때문에 그렇다. 근데 그렇게만 해놓으면은 그쪽부터 오히려 더, 어, 생기가 돌 것이다. 그래서 가장 큰 것이 영일만 대교인데, 영일만 대교는 제가 현직에 있으면서 제가 영일만 대교를 놓겠다 했을 때 정말 내를 제외하고 어느 한 사람도 된다고 얘기를 안 했어요. 뜬구름 잡는 소린다. 그런데 결국 제가 그때 국토부 장관과 담판을 봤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날 동해안 고속도로 노선을 서쪽으로 가던 것을 영일만 대교로 건너가도록 노선을 확정지어 놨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 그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자로 그 동해안 고속도로 노선 변경 고시가 국토부 장관으로 벌써 됐어요.
네.
그 지금 뭐냐? 예산 따와서 건설만 하면 된다. 그 다음 우리가 제가 그 시장할 때 일 번이 이제 포항 운하였습니다만 운하 주변에 요즘 잡초가 무성하다. 저도 가슴 아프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거기에 상업부지가 지금 만 평이 풀려 있는데 한 만 평을 더 풀어서 한 이만 평의 상업부지에 좀 큰 기업을 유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뭐 크게 얘기하려면 영일만 대교, 두 번째 포항 운하 주변 대개발 뭐 등등 이렇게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영일만 대교 건설하시겠다고 하셨고 포항 운하 주변 지역에 대한 대대적인 개발을 하시겠다 이렇게 크게 말씀해 주셨네요. 아, 그러면 이번 출마하신 지역구 남구, 포항 남구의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그 해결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현안이 남구뿐만 아니라 포항시 전체의 현안이 될 수 있고 울릉군도 현안이 될 수 있는데 사실 일자리입니다. 지금 뭐 미국 클린 저, 저 트럼프 현안 문제도 일자리고 우리 문재인 정부도 일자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 포항도 울릉군도 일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자리가 없어요. 다 떠났어요. 제가 오십이만까지 만들어놨는데 지금 만 한 몇천 명이 떠나버렸어요. 왜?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떠난 거예요. 저 있을 때는 포항시가 전체 공사판이었다 할 정도로 어, 일을 많이 벌였고 인구가 다 만 오천 명 이상을 제가 증가를 시켰는데 또 지금 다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진까지 설상가상이 되었습니다만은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일자리다. 일자리는 장기적으로 어, 만드는 자리와 단기적으로 만드는 자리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 단기적으로는 뭐 관광 이런 쪽으로 해서 수도권에 사람들 많이 불러들이는 것도 있지만은 이 국책 사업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거 거기에 예산만 또아도 일자리를 많이 생긴다.
네.
지금 영일만 대교 어 사실 그 예타고 다 결정이 돼서 지금 만든 거예요. 거기에 일조 팔천억이다 그러면 삼천억 갖고 와도 몇천 가지, 오천억 갖고 와도 몇천 가지 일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 뭐 국책 사업 갖고 오는 것도 있고 또 사실 돈이 없다 이러는데 돈은 기채를 넣어서라도 이때는 어려울 때는 그 저 활성화를 시켜줘야 돼요. 제가 포항운하 건설할 때 시비 백오십사억 분이 안 들었어요. 시비 백오십사억을 가지고 천육백억 공사를 만든 거거든요.
네.
그런 마중물만 되면 그렇게 또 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그 생활하수, 버리는 생활하수를 가지고 하루 십만 톤 공업용수를 만드는 거, 그것도 저 아이디어로 했습니다. 돈 한 푼, 뭐 물론 조금 기본적인 돈을 들였습니다만은 그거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환경부 가서 팔백억을 국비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어, 롯데건설에서 비티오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육백억을 투자를 했어요. 어, 그거 돈이 없어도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다못해 이렇게 어려울 때는 기체라도 내서 빨리 일자리를 만, 만들어야 되고, 그래야만이 지금 사람이 떠나질 않아요.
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일자리 만드는데 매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남구에 보면은 백팔십팔만 평 국가공단, 그것도 제가 시동을 걸어서 지금 만들어 놨는데 텅텅 비어 있잖아요. 거기도 블루밸리 산단이죠.
블루밸리 산단 말씀이시죠?
거기도 정말 우리 저, 저 시장, 국회의원, 뭐 온 시민이 다 붙어서 기업을 유치해 와야 됩니다. 기업을 굳이 큰 기업을 유치해 와야 된다 하기 답답한데, 우리가 가령 이백, 연 매출 이백억짜리를 일 년에 한 열 개쯤 유치를 하는데 이백짜리 열 개 그 어렵지 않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일 년에 이천억 매출된다 하면은 어느 정도 중견기업을 우리가 유치한 것처럼 된다. 그리고 일자리도 한 삼백 개에서 한 오백억, 오백 개 정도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올인해야 됩니다. 거기에 애절함이 없고 절박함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일자리 창출을 하시겠다고 강조하셨고요. 기업 투자도 유치를 하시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네요. 다음 질문으로 후보님께서 왜 당선돼야 하느냐, 그렇게 이유를 저희가 질문한다면 왜 본인이 당선돼야 말씀하셨어요?
<laughs> 제가 이제까지 얘기한 것이 제가 당선돼야 되는 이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뭐 공직자들은 일 열심히 하고 깨끗하고 뭐 그런 사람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지금 포항의 비극은 뭐냐? 포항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회의원을 지나고 포항 땅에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 포항의 비극이에요. 또 지금 현재 국회의원 두 분이 계신다. 이분들이 과연 국회의원이 딱 끝나면은 어디에 살 것인가? 그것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렇게 에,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 그, 그 특히 지도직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이 지역에 뿌리를 묻는, 뼈를 묻는다는 각오로 그러한 애절함을 가지고 사실 시민들이 준 그러한 그 권한을 이용을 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 그게 저 시정 팔 년 동안에 많은 분들이 지켜봤을 겁니다. 그걸 보면은 내가 뽑혀야 되는 이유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지금은 잘못 뽑으면 이제 국채가 넘어가는 거예요. 어, 이 좌파 정부가 지금 심상치 않잖아요. 전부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포항 같으면은 그 저 대도시답게 그러한 어, 거기에 버금가는 사람을 뽑아야 된다. 뭐 너무 자꾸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긴 하지만 사실 대도시면은 시장이 더 큰 장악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울시 스물 몇 분 되죠, 국회의원.
네.
그보다 서울시장이 더 장악력이 있고 더 어, 지역의 영향이 크잖아요.
네.
포항도 국회의원 두 사람이 포항 울릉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보면 시장을 해본 사람이 더 거기에 대한 미치는 영향이 크다. 그리고 어, 그렇게 해서 온 시민들 다 우리가 어, 탄압을 시켜서 어, 정말 경북을 주도하고 더 나아가서 다음 그 대권 창출에 우리가 어, 매진해서 정말 우리가 압승을 했을 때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왜 박승호를 뽑아야 되는가? 좀 금방스럽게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제 변은 그렇습니다.
그거에 반해서 일부에서는 이제 후보님이 돼서는 안 된다. 음. 특히 이제 본인이 가지고 계신 땅 쪽으로 포항경제자유구역을 유치를 해서 음.
음.
큰 경제적 이득을 취하셨다. 지난 선거에서도 많은 이렇게 <laughs> 지적을 받으셨고 그런 의혹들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아, 참, 난, 난 그 대한민국의 최고 권력기관이 어딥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검찰입니다. 검찰에서 샅샅이 다 팠잖아요. 어, 뭐 제가 여기서 길게 얘기해봐야 믿을 건, 뭐, 믿어, 믿어줄 사람 믿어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 안 믿어주겠지만은 어쨌든 지난 선거 한 열흘 남짓 남겨놓고 상대편 후보가 허위사실을 확 뿌려버렸어요. 저는 소명할 기회도 억 하다 보니, 예, 그래서 몇천 표 졌는데, 그래서 저는 선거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죠. 그래서 그때 우리 검찰에서 한 삼 개월 동안 박승호라는 사람을 놔두고 다 둘러봤어요. 원래 피고소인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고소인을 다 둘러봤어. 그래서 아, 이것은 허위사실이다. 이렇게 판명이 난 상황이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정말 사익을 취했다. 단돈 일 원이라도 취했으면, 그리고 제가 거기에 단 한 평이라도 땅을 사고 팔았다면 내 모든 것 다 논을 넣겠다. 내가 앞으로 당선돼서 배지를 달고 있더라도 그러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면 내가 다 던져버리겠다.
네.
제가 이제까지 살아온 하나의 내 가치관이고 하나의 그 저 생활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시면 후보님께서 만약에 당선이 되시면 어떤 정치를 하고 싶으십니까?
사실 이제 우리가 당선이 되면은 국회의원은 물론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가적인 사무도 많고 또 그것도 해야 되겠지만은 더 나아가서 사실 수도권의 국회의원이 아니라 지역 지방의 국회의원들은 지역 개발에 대해서 국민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들, 우리 시민들과 어, 자주 머리를 맞대고 지역 개발을 위해서 어, 정말 또 그 가려운 데 대해서 정말 긁어주는 그런 생활정치, 또 어, 주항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과 함께하는 이 저 포항 중심 정치, 이렇게 해서 정말 박수받는 정치인이 한번 돼보고 싶고, 어, 정말 야 이런 국회의원 또 있었나 할 정도로 어, 제 자리매김을 하고 정치를 관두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차피 이 지역에 뼈를 묻기 때문에 더불어 살아갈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당연히 그렇게 더불어 살아갈 것입니다.
네. 네. 생활 정치를 하시겠다고 하셨고요. 포항 중심 정치를 하시겠다. 박수를 받는 정치인이 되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끝으로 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예. 사실 제가 뭐 이렇게 너무 앞서 나간 얘기를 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어, 시장을 관두고 육 년, 또 지난 이십 대 총선에 에, 제가 그 낙선되고 한 사 년, 음, 제가 인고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겉절이에서 잘 숙성된 김장 김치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사실 자치단체장은 겉절이가 좋을 것 같고, 어, 국회의원은 잘 숙성된 발효된 김장김치가 좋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 인고의 육 년, 음, 여러 가지 저도 많이 배우고 많이 느끼고 했습니다만, 정말 멋진 모델이 되는 그런 정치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 지역에 더불어 살다가 뼈를 묻겠습니다. 아, 요즘 그 코로나 십구가 지금 번창을 하고 있습니다만, 거기 각별히 주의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포항의 새 일꾼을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것으로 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 예비 후보자 정책대담 박승호 후보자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